겨울철 60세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. 이 5가지 질병 방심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1. 폐렴. 기침 조금 했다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. 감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폐렴이었던 분 많습니다. 특히 65세 이상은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경우도 많습니다. 폐렴 구균 백신 맞으셨는지 지금 확인하세요. 2. 심근경색. 추운 아침 갑자기 가슴이 꽉 막히는 느낌이 드셨다면 심근경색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있으신 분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3. 독감. 그냥 감기 아닙니다. 겨울 독감은 노인분들에겐 폐렴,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예방접종은 필수. 매년 맞으셔야 합니다. 4. 낙상. 한번 넘어진 이후 병상에 눕게 되시는 분 정말 많습니다. 빙판길, 욕실, 계단. 겨울철에는 낙상이 큰 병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미끄럼 방지 신발 꼭 신으세요. 5. 뇌졸중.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고 말이 어눌하고 팔에 힘이 없으면 당장 병원 가셔야 합니다. 뇌졸중은 3시간 안에 치료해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폐렴, 심근경색, 독감, 낙상, 뇌졸중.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올 겨울이 훨씬 안전해집니다. 구독하시고 더 많은 건강정보 받아보세요.